러시아의 침공 이후 지금까지 우크라이나 문화유산과 박물관 수십 곳이 파괴됐습니다. 이를 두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정체성 지우기에 나섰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러시아의 역사 문화시설 파괴가 고의적인 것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러시아가 침공 전후 우크라이나 정체성을 부정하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건 사실입니다. 정다미 기자입니다.
우크라이나 제이 도시 하르키우의 미술관. 유리창 대부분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러시아군이 쏜 포탄이 인근에 떨어지면서 건물에 충격을 준 겁니다.
Когда мой дом просто подпрыгнул и, и обратно стал на место, я просто ну, сразу поняла, что тут произошел крах, ужас. Но люди так не поступают, и я, у меня просто нет слов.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된 이후 최소 서른아홉 곳의 문화유산, 박물관 등이 파괴되거나 약탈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화유산을 목표로 공격하는 행위는 국제법상 전쟁범죄에 해당합니다. 러시아가 문화유산을 표적으로 삼은 것인지는 명확치 않습니다. 하지만 점령지 도서관에서 역사 교과서를 압수해 불태우는 것 등에 비춰볼 때 우크라이나 정체성 지우기에 나섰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한 수도 키이우의 성소피아 대성당도 언제 파괴될지 모르는 풍전등화 위기 상황입니다.
Але не ощутима. А якщо поруч буде е, удари, то це може бути, як кажуть, точка неповернення для нашої пам'ятки, тому що вона дуже крихка і тендітна. Їй тисячу років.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동상 주변에 모래주머니를 쌓고 박물관 창문에 금속판을 설치하고 예술작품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는 등 문화유산 지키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Yonhap뉴스TV 정다미입니다.